오.
와.
진짜 수박 두 개 달린 줄.
만하다.
이거 이렇게 흐르고요.
싫다고요.
반응 잘해.
너 왜 이렇게 불안해하냐?
틱톡의 다양한 챌린지 중에서 Hot Mom Check challenge라는 영상을 볼 건데,
엄마기는 엄마인데 열정적인 엄마?
젊은 엄마, 멋있는 엄마?
뜨겁다라고 하니까 더운 날 비키니 약간 이런 거지 않을까.
끈적끈적한 그런 느낌?
Hot mom check.
아, 이 사람이 엄마지?
어, 예쁘네.
부럽다. <laughs> 이게 되니까.
와우.
Hot mom check.
<laughs> 네, 네, 이럴 줄 알았어.
나.
아니, 이
오. 오.
글래머하네요.
확실히 서양 사람들이 <laughs> 만하다.
Hot mom check.
아, 그래 이거는 조금 막 그렇게 끈적하지 않네요.
그 원래 저렇게 외국 사람들이 입술이 두꺼운가? 나 봐봐.
우아해 보여요. 범접할 수 없는 이미지.
Hot mom check.
이 사람이 엄마는 아니지?
아니, 아니, 아니야.
아. 오, 엄마가 되게 젊네.
엄마하고 딸하고 완전 진짜 많이 닮았다.
데칼코마니.
어, 엄마도.
우린 안 닮았다.
<laughs>
되게 젊으신데?
아, 이건 다시 보고 싶은 영상인걸?
Hot mom check.
엄마,
<laughs> 참 또 난감하네.
반응 잘해.
너 왜 이렇게 불안해하냐?
엉덩이는 남들만 못지 않은데 가슴은.
진짜 수박 두 개 달린 줄.
Hot mom check.
오, 이뻐. 이뻐. 오, 야, 잠깐만. 오, 밀리터리야.
여기도 엄마가 많이 예쁜데.
어, 어, 나 군인이시네요. 오, 약간 여기는 이렇게 우 이런 느낌이 아니라 카리스마.
아빠 마음에 든다, 이거는.
마음에 들어?
저 엄마가 마음에 든다는 게 아니고.
Hot mom check.
어, 나 이렇게 쌍꺼풀 칠한 거 좋아.
오. <laughs> 이 엄마 너무하는 거 아니야?
이거 한맘 체크하려고. <laughs> 양상추. 엄마도 이렇게 해봐요. 엄마 체크 할 테니까 양배추 넣고 나와가지고.
Hot mom check.
아, 이제는, 응, 아빠야, 아빠.
아빠다. 아, 이 사람도 똑같은 사람이네.
짱이다.
정말 엄마 많이 흉내낸 것 같은데? <laughs> 엄마가 그렇게 운동하나 봐.
웃기다.
먹을 때도 이렇게 막 먹.
야, 나도 저렇게 한번 놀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해. 거품 목욕을 하면서 샴페인을 한 잔 탁.
Hot mom check.
와!
오, 너무 젊어 보이는데?
엄청 젊으시다. 어, 근데 예쁘셔.
어, 아니, 딸이 이쁘게 생겼잖아.
유전자가 우월하시네.
네가 이쁜 게 아빠를 닮아서 이쁜 거야.
엄마 같지가 않아.
더 젊어 보이는데?
어.
Hot mom check.
얼. 이야, 이.
아, 역시.
어, 그,
잘생겼다. 어, 엄마도 예쁘네.
오! 오, 입술 도톰하네. 오, 닮았네.
음. 그냥 누나라고 할 것 같아. 엄마가 너무 젊어서.
그, 잘생겼어요.
니, 니 스타일이야?
오!
올, 이렇게 보고 싶어. 어? 이 사람이 엄마잖아. <laughs> 그지?
어, 근데 딸이 너무 예뻤어.
진짜 맨날 밤마다 레스토랑에서 스테이크 썰고 와인 한 잔 마실 것 같은 그런 분위기.
오. 오.
와인.
<laughs>
와!
오.
어, 태닝 지대로 했네?
운동 좀 하셨나 보다.
오.
아빠,
<laughs> 아빠 아무것도 안 했어. 그냥 오만 했지.
저런 몸매 만들기 쉽지 않아요.
부럽네.
<laughs> 와, 어, 나 이런 색깔 트레이닝 좋아해.
우와.
어?
쌍둥이 같은 느낌인데?
엄마야?
초콜릿 복근이야.
아빠 유월 달까지 만든다고 하지 않았어?
아니, 그런 적 없어.
나도 이런 뱃살 갖고 싶어.
올. 딱 성이, 성이 이상형인데요. 올.
와, 근데 엄마가, 엄마 유전자 다, 다 받았네.
엄마도.
타투도 하셨는데?
엄마도 문신했잖아요. 눈썹. <laughs>
오우, 씨, 겁내 아팠겠다.
어, 눈 봐.
아이고, 몸매가,
이 핫맘 챌린지의 특징이 glamorous하고 수영장 씬이 많이 나오네.
다 몸매가 좋으시다.
볼륨감이 어우, 남달라.
유전인가 봐.
우린 아직 애기.
어, 얘는 아, 이것도 아빠네.
아빠네.
이것도 여자한 거네.
그니까. 엄마 흉내 내는 거구나.
어, 약간 집안일 하는 척.
<laughs> 어.
가슴에다가 뭘 넣었나 보다. 아빠는 안 넣어도 돼.
넣어야 돼.
어.
애기 같다. 오, 진짜 귀엽다.
귀여워.
<laughs> 오, 오, 딸이 너무 이쁜데?
와, 눈 엄청 크다.
나 어렸을 때 섀도우 하겠다고 립스틱 막 하고
립스틱으로 입술까지 했는데 터키 인형인 줄 알았어요.
아, 이제는 되게 궁금하네. 처음에 영상 보여주는 사람이.
오. 엄마는 얼굴 공개를 안 하시는. 아! 몸으로만 봤을 때는 진짜 엄마인 줄 알았거든.
엉덩이 빵빵하고 가슴 빵빵하고.
오.
오, 볼륨감이 처지지 않는 볼륨감.
올, 음.
멋쟁이시네. 입술이 아빠 닮아서 얇아요.
야, 립스틱 가격 많이 들어가 있다.
저거는 운동해도 만들 수 없어요.
어, 타고난 거야 이거는.
부럽다.
오.
오, 아,
셋 다 쌍둥이야?
아이고, 엄마가 아들 셋 낳느냐고 진짜 고생하셨겠다. <laughs> 아들이 딱 서 있으니까 엄마가 안 보이네.
음, 다 잘생겼다.
엄마는 뭔가 기분 좋겠다.
금식하시겠어. 오.
오, 오.
우와, 복근 봐. 여기 엄마가 관리를 무지 하시나 봐.
와우. <laughs> 저렇게 마른 사람들이 풍만할 수가 있지?
운동을 많이 하시는 느낌인데?
뭔가 이렇게 흐르고요.
싫다고요.
와, 애기 진짜 예쁘다.
와.
오, 닮았네.
닮았다. 언니 같아, 근데.
약간 애기가 늦둥이 같아.
<laughs> 이목구비가 진짜 엄마가 많이 닮긴 했어.
아기 때부터 이렇게 쌍꺼풀이 있는 게 부러워.
너도 쌍꺼풀 갖고 태어났어.
아니야.
뭘 아니야? 내가 줬구만. 아, 나 참 없지?
Hot mom check.
빨간 머리 앵같이 생겼다.
어, 너무 귀여워.
어, 엄마.
엄마도, 어, 어?
어?
아, 아, 처음에 언니였고 두 번째가 엄마예요. 어?
응?
아!
이, 이 사람이 진짜 엄마신가 보다.
아빠가 한 명인데 엄마가 세 명 아닐까?
외국은 뭐 프리하니까.
Hot mom check.
<laughs> 엄마라고?
와.
아니겠지.
어, 엄마 너무 젊은데?
진짜 연년생 같아요. 쌍둥이 같다도 믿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동생이라고 해도 믿겠는데?
Hot mom check.
오. 아들보다 엄마가 더.
누나 같아.
오.
올.
와, 엄마. 진짜 예뻤다.
음.
이래서 자랑하고 싶은가 봐. 집에서는 원래 각자 각자 보는 스타일인데 이렇게 보면서 얘기를 하거나 이러지는 않거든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생각하는 게 오빠나 친구들이랑 보면은 완전 비슷한데 엄마랑 하니까 비슷하면서도 다른 부분이 있다?
평소에는 같이 볼 일이 없는 <laughs> 영상인데 이런 기회 통해서 또 이제 보게 되니까 신선해요.
혼자 했던 것보다는 더 조심스럽게 되고 신경 쓰게 되네.
집에서 쫓겨나지 않기만 해주세요. <laughs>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